뱀 사악의 근원지 유엔. 사악의 근원지 유엔을 너희 나라 밖으로 내몰아야 한다. 짐승의 표식을 받은 자들이 너희 도시에 바빌론의 표식을 붙이려 하고 있다. 성모님, 미국아, 너는 너희 도시에 있는 유엔이라는 뱀의 무리로부터 나라로서의 네 자신을 지켜야 한다. 유엔을 통해 많은 악이 들어와 너희 나라의 국민들을 파멸로 몰고 가고 있다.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는다면 너희가 받는 고통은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정도를 넘어선 극심한 고통이 될 것이다. 자연의 힘이 너희의 죄악을 멈추게 하려 너희를 겨냥해 사용될 것이다. 이는 너희가 무시하고 있는 신께서 보내시는 것들이다. 천구백칠십일 년 십이월 칠일 성모님, 너희는 용이 너희 나라에 들어오는 것을 허용하였다. 너희는 뱀의 무리 유엔에게 문을 열어주었다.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성모님, 너희 나라에 들어온 사악한 자들의 힘이 점점 강해지는 것을 너희는 보고만 있구나. 너희는 너희 도시에서 강한 힘을 키우고 있는 사악의 근원지 유엔을 너희 나라 밖으로 내몰아야 한다. 짐승의 표식을 받은 자들이 너희 도시에 바빌론의 표식을 붙이려 하고 있다. 너희의 마음과 눈을 열어 진리를 받아들여라. 조금 뒤로 미룬다면 너무 늦게 될 것이다. 너희가 눈이 멀어 너희를 파멸로 이끌어 가고 있다. 너희 도시에 있는 뱀의 무리 유엔을 지금 당장 내쫓도록 하여라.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일일 성모님, 전능하신 성부의 지시에 따라 너희는 너희 나라를 국제연합이라고 부르는 모임에 만연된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떼어놓아야 한다. 너희가 주님의 적에게 문을 열어주었다. 이 적들은 너희를 지켜주지 않는다. 이들은 무자비한 콘돌처럼 너희를 덮칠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다. 나의 자녀들아, 그들은 너희가 그들에게 무릎 꿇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콘돌처럼 그들은 그때를 기다리고 있다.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십삼일 베이사이드 성모발현 메시지.